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셋애비입니다. 어, 오늘은 지난번 그 초보 캠퍼가 꼭 갖춰야 될 여덟 가지 장비에 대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그중 큰총 여덟 가지 그 장비를 하나하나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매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캠핑 매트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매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발포 매트라고 하는 건데요. 피이 재질을 발포 성형해서 만든 매트입니다. 장점은 냉기 차단이 확실하다는 거죠. 냉기 차단이 확실하고 가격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그 캠핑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가장 처음 접하는 매트, 그리고 손쉽게 접할 수 있는 접근성이 좋은 매트가 이 바로 이 발포 매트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매트는 백패킹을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롤 매트인데요. 어, 일 인용으로 제작된 거고, 어, 인원수에 맞게 이 인용, 뭐 사 인용, 뭐 사이즈는 뭐 이백에 이백육십, 이백에 삼백까지도 제작이 되는 그런 매트입니다. 단점은 수납시 부피가 상당히 크다는 겁니다. 이건 롤 매트니까 이렇게 돌돌돌돌 마는 건데, 뭐 사 인용 매트 같은 경우는 사각으로 좀 넓게 접힙니다. 수납시 사이즈가 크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은 냉기 차단은 확실한데 이 굴곡 차단이 약간 미흡하다는 거. 하지만 캠핑 시에 가장 기본이 되는 매트는 이 발포 매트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 그 발포 매트는 아무래도 아까 보여드린 그 발포 매트처럼 아무것도 커버가 안 돼 있으면 보기에도 좀 그렇고 삿갓에 와닿는 느낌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 고 발포 매트가 좀 고급형으로 나온 제품들이 있는데 바로 이런 식의 발포 매트입니다. 이 발포 매트는 발포 매트에다가 이런 카펫을 재봉을 해서 피부에 와닿는 그런 느낌도 좋고요. 그리고 디자인상으로도 좀 있어 보이는, 바닥에 깔았을 때도 텐트하고 참 잘 어울리는 이런 고급형 발포 매트가 요 근래에 많이 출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카키색 매트의 사이즈는 이천에 천사백, 즉 이 미터 폭이 백사십이 되는 매트인데요. 요걸 접으면 사이즈가 이 정도나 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사 인용 텐트를 많이 사용하시니까, 어, 이 정도 되는 사이즈가 두 개가 있어야 되겠죠. 두 개가. 이 두 개를 겹쳤을 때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냉기 차단이 확실하고 가격이 싸고 이런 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수납 사이즈가 좀 크다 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충 매트나 에어 매트보다는 굴곡 차단이 조금 미흡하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기본적인 매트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발포 매트를 사용하시던 그 캠퍼분들이 굴곡 차단에 대한 아쉬움을 느껴서 그 다음에 선택하는 매트가 바로 이런 자충 매트입니다. 자충 매트를 설치하는 방법은 여기 마개가 있죠. 이 마개를 여러 그 개방을 하시면 본인이 알아서 이런 식으로 공기가 들어가면서 펼쳐집니다. 참 설치가 편합니다. 그런 다음에 어느 정도 공기가 충전이 되면 이 마개를 닫고 사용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마개를 닫은 다음부터는 바람이 새지가 않고요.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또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그 단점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 자충 매트를 수납하기 위해서는 끝에서부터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돌돌 말아서 수납을 해야 되는데요. 이 돌돌 말아서 수납하는 과정 자체가 어, 팔에 힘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녹록하진 않습니다. 좀 힘이 좀 많이 들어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충 매트의 장점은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그리고 설치가 굉장히 빠르고요. 그리고 발포 매트에 비해서 굴곡 차단도 잘 되고, 어, 여기까지는 장점이고요. 단점은 이 자충 매트를 다시 수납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면, 요거는 지금 일 인용이거든요. 일 인용. 예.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때 요게 네 개, 네 개나 필요하다는 거죠. 조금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걸 수납하면 부피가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그 발포 매트의 단점인 부피, 부피의 문제는 이런 자충 매트에도 있다는 것이죠. 수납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자충 매트를 수납한 한 개를 수납한 사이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사 인 가족 기준으로는 네 개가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네 개 부피는 이렇게 되겠죠.
요거를 승용차나 뭐 이런 차량에 싣고 가기에는 어, 사이즈가 부피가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고요. 또 하나 그 치명적인 단점이 뭐였냐면, 아까 수납하는 모습 보여드렸듯이 어, 요거를 하나 접는 것도 아니고 수납하기 위해서 네 개를 접으시려면 진짜 많은 힘이 필요로 합니다. 이 자충 매트는 일 인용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 인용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 인용은 사실 접기가 더 힘들어요. 나름 제가 그래도 이 캠핑 쪽에서는 선수급에 속하는데 선수급인 저조차도 접기가 어, 쉽지 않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이 자충 매트의 단점은 수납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피가 크다는 것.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발포 매트 대비 굴곡 차단이 어느 정도 되고요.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만족할 만큼의 그런 굴곡 차단이 되고, 그리고 냉기 차단도 확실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입니다. 발포 매트보다는 비싸지만 그래도 어, 다른 그 고가의 매트보다는 좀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자충 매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캠핑 매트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요 매트인데요. 얘는 이제 에어매트라고 불리는 녀석이고요. 이 매트는 공기를 주입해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드는 매트인데요. 일반적으로 어, 마트에 있는 뭐 그 에어매트들이 꿀렁꿀렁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애기가 있는데 여기에 아빠가 딱 앉아버리면 바로 애기 있는 쪽이 볼록 튀어나오는, 그래서 꿀렁꿀렁하고 그런 느낌이 나는 매트이기 때문에 어, 주무시면 아무래도 불편하죠. 옆 사람이 뒤척임에 따라서 매트가 계속 꿀렁꿀렁 하니까요. 하지만 이 에어매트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근데 이 에어매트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일단 꿀렁임이 없다. 개인에 따라서 호불호는 많이 갈립니다. 나는 너무 딱딱해서 싫다라는 분이 계시고요. 근데 사실 이 매트에서 한번 주무셔 보시면 다른 매트는 사용하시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너무 딱딱한 게 싫으시면 어, 공기를 조금 덜 넣는 방법으로 조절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캠핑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사실 잠자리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나가서 자고 일어났는데 내 밑에 뭐가 이렇게 자꾸 걸리고 그러면 일어났을 때 굉장히 불편한 느낌을 어, 받으실 수 있고요. 사실 편안한 잠자리가 있으면 그 캠핑 생활이 훨씬 더 편안해지거든요. 그래서 계속 캠핑을 하실 것 같으면 아, 좀 전에 말씀드린 발포 매트, 자충 매트, 어, 그 다음에 이 에어매트, 이 순서를 거치지 마시고 아예 처음부터 편안한 잠자리를 위해서 이 에어매트를 사용하시는 게 낫다고 어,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 물론 이 에어매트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에어매트의 단점은 첫 번째, 고가입니다. 두 번째, 무게가 무겁습니다. 세 번째, 냉기 차단이 안 됩니다. 이 에어매트를 사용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초보 캠퍼들한테 어, 잘못된 상식을 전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에어매트를 깔면 냉기 차단도 확실하고 뭐 마치 약으로 치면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에어매트는 바닥 냉기 차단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어매트를 사용하실 때는 바닥에 냉기를 차단할 수 있는 아까 가장 기본이 되는 발포 매트를 깔아 놓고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위에 담요라도 한 장 깔아 놓고 그 위에 전기 매트를 사용을 하셔야 겨울철 전기 매트의 온기가 바닥으로 빠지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이런 단점에도 불구하고 에어매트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굴곡 차단을 완벽하게 해주는 이 매트의 편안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제품이지만 그래도 캠핑을 계속 하실 것 같으면 에어매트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성수기다 보니까 제가 조금 바빠서 영상 올리는 그 주기가 좀 길어졌다는 점, 그에 대한 사과 말씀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오늘 매트 했으니까 다음, 다음번에는 어, 테이블 그리고 체어가 되겠네요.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캠핑 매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표적인 매트, 발포 매트, 자충 매트, 그리고 어, 에어 매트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가장 기본이 되는 발포 매트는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충 매트로 갈 거냐, 에어 매트로 갈 거냐. 근데 에어 매트가 너무 금액이 세니까 어떡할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캠핑을 계속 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굳이 자충은 거치지 마시고 매트의 끝판왕인 에어매트로 바로 가는 것을 저는 권장해 드립니다. 캠핑 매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